재봉기 본체에 코드를 꽂은 후 전원 스위치를 켭니다. 바늘, 실토리, 전구 등을 교환할 때나 재봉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원 공급 플러그를 뽑아 전기로 인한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십시오. 재봉을 하기 위한 각 부분의 이름과 기초적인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미실 감기 장치, 땀 길이 조절 다이얼, 실패꽂이, 땀폭 다이얼, 윗실 장력 조절 다이얼, 단축구멍 레버, 자동 실걸이 장치, 평판 테이블, 지그재그 노루발, 시작, 정지 버튼, 톱니 위치 조절 스위치, 후진 재봉 레버, 재봉 속도 조절기, 재봉 모양 선택 표시창, 수직 실패꽂이 구멍, 풀리, 모양 선택 다이얼, 주 전원 및 재봉 전구 스위치, 발판 컨트롤러 연결잭, 코드 연결잭, 단축구멍 미세 조정 나사, 노루발 레버, 발판 컨트롤러, 미실 감기 장치, 땀 길이 조절 다이얼, 실패꽂이, 땀폭 다이얼, 위실 장력 조절 다이얼, 단축구멍 레버, 자동 실걸이 장치, 평판 테이블.
지그재그 노루발, 후진 재봉 레버, 톱니 위치 조절 스위치, 재봉 모양 선택 표시창, 수직 실패꽂이 구멍, 풀리, 모양 선택 다이얼, 주 전원 및 재봉 전구 스위치, 발판 컨트롤러 연결 잭, 단축구멍 미세 조정 나사, 노루발 레버, 발판 컨트롤러. 위의 액세서리들은 평판 테이블 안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재봉기 옆면의 스위치로 전원과 조명을 켜고 끕니다. 속도 조절기를 약하게 밟으면 재봉기는 느린 속도로 작동하고 강하게 밟으면 재봉기의 속도는 빨라집니다. 압력을 가하지 않고 발을 떼면 재봉기는 멈춥니다. 전원 스위치를 끄고 콘센트에서 전원 공급 플러그를 뺍니다. 풀리를 돌려 바늘대를 가장 높은 위치로 올린 후 노루발을 내립니다. 바늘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는 동전이나 드라이버로 바늘 고정 나사를 풀어 바늘을 빼냅니다. 바늘의 평평한 면을 뒤로 하여 새 바늘을 멈춘 핀에 닿을 때까지 밀어 올려 바늘 고정 나사를 조입니다. 바늘은 항상 곧고 끝이 뾰족해야 합니다. 재봉 용도에 따라 노루발을 교환하여 사용합니다. 노루발 분리는 풀리를 앞쪽으로 돌려 바늘을 가장 높은 위치로 올리고 노루발 레버를 올립니다. 홀더 뒤에 레버를 누르면 노루발이 빠지게 됩니다. 노루발 부착은 노루발을 침판 위에 놓고 노루발에 핀을 맞춘 후 누름대를 내리면 노루발이 끼워집니다. 프리암 재봉은 소매 부분이나 바지통과 같이 둥근 통 모양 부분을 재봉할 때 편리하며 신축 테이프를 당겨서 빼주면 됩니다. 모양 선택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재봉 모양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모양에 알맞는 땀폭과 땀 길이를 조절합니다. 모양 선택에 따라 땀 길이를 조절합니다. 번호가 높을수록 땀이 길어지며 번호가 낮으면 땀 길이가 짧아집니다. 0에 놓으면 천이 움직이지 않으며 주로 단추달기 재봉에 쓰입니다. F는 단추구멍 재봉이나 장식 재봉 등 세틴 재봉 만들기에 쓰입니다. 재봉 모양 선택 표시창의 아래 번호가 재봉되며 땀 길이 조절 다이얼을 SS에 설정하면 됩니다.
재봉 모양에 따라 필요시 다이얼을 돌려 땀폭 조절을 하며 직선 재봉 시 3번에 맞추시면 바늘이 중간에 위치됩니다. 후진 재봉은 실풀림 방지와 바느질을 마무리할 때 사용하는 재봉법으로 발판을 가볍게 누른 상태에서 후진 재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톱니 조절은 일반 재봉 시 톱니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재봉하지만 글자, 자수, 감침 재봉 시에는 톱니를 내리신 후 재봉하시면 됩니다. 톱니가 내려진 상태에서 올리실 때에는 레버를 밀어준 후 미싱이 회전되면서 톱니가 올라갑니다. 이 버튼은 STAR 2302, 2402 기종에만 해당되며 시작 버튼을 한번 누르면 재봉기가 작동을 하고 다시 한번 누르면 정지합니다. 후진 재봉 시에는 느린 속도로 재봉되며 발판이 꽂혀져 있는 상태에서는 버튼 작동이 안 됩니다. 속도 조절을 하실 수 있으며 발판 사용 시에는 조절기를 오른쪽으로 위치시킨 상태에서 재봉하십시오. 실패를 실패꽂이에 끼우고 실패마개로 고정 후 미시 감기 유도 장치에 걸어줍니다. 실토리의 홈과 축의 스프링 부분이 맞도록 실토리를 끼우고 실토리 안쪽으로 작은 구멍에 실을 끼워 축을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재봉기를 작동시키면 자동으로 감기고 실이 완전히 감기면 재봉기가 자동으로 멈춥니다. 실이 다 감겨져 정지하면 실을 자르고 미시 감기 축을 왼쪽으로 밀어 축에서 실토리를 꺼냅니다. 실토리가 감기는 동안에는 풀리를 손으로 잡지 마십시오. 전원을 끄고 바늘대를 가장 높은 위치로 올리고 노루발 레버를 올립니다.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어 북 커버를 엽니다. 실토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게 끼운 후 북집 앞쪽의 고리에 실을 걸어 화살표 위치대로 실을 뒤쪽으로 빼내어 끝부분에서 당기면 끊어집니다. 북 커버를 왼쪽 홈에 끼운 후 오른쪽을 가볍게 닫힐 때까지 누릅니다. 전원을 끄고 풀리를 앞쪽으로 돌려 실채기를 최대로 높이고 반드시 노루발 레버를 올립니다. 실패꽂이에 실패를 놓고 실패마개를 끼워 실패가 고정되게 합니다. 실 거는 순서대로 실을 걸어줍니다. 실을 잡고 실걸이 사이로 잡아당깁니다. 실채기 레버에 실을 오른쪽에서 걸고 왼쪽으로 돌립니다. 이때 화살표 표시 부분의 실채기는 안전상 몸체 밖으로 나오질 않습니다. 걸린 실을 아래로 당기고 실걸이 뒤로 걸어줍니다.
바늘이 제일 위로 올라와 있는지를 확인하고 자동 실걸이 장치를 밑으로 내리고 뒤로 밀어줍니다. 실을 고리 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어 앞쪽으로 빼냅니다. 빼낸 실을 바늘구멍 뒤에서 앞으로 나온 고리에 건 후 당겨서 확인합니다. 레버를 앞으로 당기면 바늘구멍을 통과한 실이 고리 모양으로 걸리게 됩니다. 실을 약 10cm 당겨 놓습니다. 자동 실걸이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늘구멍 앞에서 뒤로 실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쌍침을 사용할 때는 두 가지의 윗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장식 재봉을 할 때는 같은 색 실을 사용하거나 색이 다른 실을 사용합니다. 쌍침은 단침을 끼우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끼웁니다. 바늘의 평평한 면을 뒤쪽으로 가게 하고 둥근 면은 앞쪽으로 오게 합니다. 재봉기의 오른쪽 위에 있는 구멍에 보조 실패꽂이를 꽂으십시오. 보조 실패꽂이에 두 번째 실패를 놓으십시오. 큰 공업용 실패를 사용할 경우 반드시 보조 실패꽂이를 사용하시고 실패를 바로 뒤에 위치시켜 실이 수직으로 풀리게 하셔야 합니다. 실패꽂이에 있는 실과 보조 실패꽂이에 있는 실을 동시에 순서대로 걸어주시고 각 바늘에는 따로따로 실을 끼워야 합니다. 쌍침 재봉을 사용할 때는 땀폭을 줄이십시오. 실 장력은 재봉 상태에 영향을 주므로 천과 실의 종류에 따라 조절하여 사용합니다. 기본 실 장력 설정값은 4입니다. 윗실 장력이 약할 때, 윗실 장력이 강할 때, 밑실 장력은 대부분의 작업에는 조절할 필요가 없으며 원단의 올 굵기에 가까운 실을 사용하시고 윗실과 아래실의 굵기가 다를 경우 장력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같은 굵기의 실을 사용하십시오. 모양 선택 다이얼을 돌려 재봉 모양은 2번, 땀 길이는 1에서 4번 중 선택하시고 땀폭 다이얼은 3번에 맞추시면 바늘이 중간에 위치됩니다. 땀폭 다이얼을 3번을 기준하여 좌우로 돌리면 바늘의 위치가 조절됩니다. 이때 박음질 처음과 끝은 후진 재봉으로 되박음질하여 실이 풀리지 않게 합니다. 바늘을 천에 꽂아둔 채 방향을 바꾸고자 하는 부분에서 재봉기를 멈춥니다. 노루발을 올리고 바늘을 기점으로 천을 원하는 방향으로 돌립니다. 노루발을 내리고 새 방향으로 재봉을 시작하십시오.
재봉기를 멈춰 바늘과 노루발을 올리고 천을 왼쪽으로 잡아당긴 후 노루발대 왼쪽에 있는 실 끊기로 실을 자릅니다. 모양 선택 다이얼을 3번에 맞추고 땀 길이는 1에서 4번, 땀폭은 1에서 7번 중에 선택하셔서 재봉합니다. 지그재그 재봉의 처음과 끝은 직선 재봉을 하면 실이 풀리지 않습니다. 세틴 재봉은 단축구멍이나 장식 재봉을 하는 데 쓰입니다. 땀 길이가 F에 맞춰주면 세틴 재봉이 됩니다. 감침 블라인드 재봉은 재봉땀이 보이지 않도록 바지 밑단과 같은 끝부분을 재봉할 때 사용합니다. 신축성이 없는 천에 감침 블라인드 재봉을 할 때는 재봉 모양을 4번, 땀 길이를 4번, 땀폭은 4에서 7번을 선택하셔서 놓습니다. 신축성이 있는 원단은 재봉 모양을 PS53 기종인 경우에는 5번에, 나머지 기종은 7번에 놓고 땀 길이를 4번, 땀폭은 4에서 7번을 선택하여 놓습니다. 재봉 후 접혔던 천을 펼쳐보면 감침 재봉이 되어 있으며 감침된 부분은 원단의 겉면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윗실과 밑실은 천 색상과 같은 것을 사용합니다. 원단에 접는 방법은 접고자 하는 크기로 두 번 접고 반대로 한 번 접어 천이 겹치는 부분에서 6mm 정도 띄워주십시오. 일래스틱 재봉은 수선, 탄력 재봉, 천의 연결 재봉과 같은 세 가지 경우에 사용됩니다. 재봉 모양을 PS53 기종인 경우에는 8번, 나머지 기종은 6번에 놓고 땀 길이는 일반적으로 1번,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놓습니다. 더블 액션 재봉은 두 장의 천을 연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여러 개의 천 조각을 연결하는 작업에도 사용합니다. 이 기능은 재봉 모양을 PS53 기종은 4번, 나머지 기종은 9, 10, 11번 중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고 땀 길이는 일반적으로 2번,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감침 장식 재봉 사용 시에는 재봉 모양을 STAR 2302, PS55 기종은 24번, STAR 2402, PS57 기종은 29번에 맞추시고 땀 길이는 SS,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놓습니다. 이 재봉기는 가장자리 장식에 사용되는 부채 모양을 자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PS53 기종을 제외한 나머지 기종에 내장되어 있으며 재봉 모양을 8번에 맞추시고 땀 길이는 일반적으로 2번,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천의 가장자리를 따라 부채 모양 재봉을 합니다. 부채 모양에 맞춰 가장자리를 자를 경우 재봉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재봉은 장식된 겉바느질과 겉옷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이 기능은 PS55 기종은 재봉 모양을 21, 26, 27번, PS57 기종은 26, 30에서 37번 중에 선택하시어 사용하시고 땀 길이는 SS에 맞추시면 됩니다. 이 재봉은 짜투리 원단의 재봉 시 모양을 내서 연결할 때 쓰이며 두 장의 천의 가장자리를 약간 벌린 상태에서 재봉합니다. 이 기능은 STAR 2302, PS55 기종은 재봉 모양을 22번, STAR 2402, PS57 기종은 27, 35번을 선택 사용하시고 땀 길이는 SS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이 재봉은 두 개의 원단 끝을 연결하는 데 사용되며 재봉 모양은 8번에 맞추시고 땀 길이는 일반적으로 2번에 놓습니다. 이 중 elastic 오버록 재봉은 신축성 있는 원단 재봉 시 유용하게 사용되며 PS53 기종은 재봉 모양을 14번에, STAR 2302, PS55 기종은 17, 18번에, STAR 2402, PS57 기종은 22, 23번을 사용하시고 땀 길이는 SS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깃털 모양 재봉은 장식 겉바느질 재봉이나 담요를 감칠 때, 테이블보나 자수를 할 때 사용합니다. 이 기능은 PS53 기종은 재봉 모양 15번, STAR 2302, PS55 기종은 19번, STAR 2402, PS57 기종은 24번을 사용하시고 땀 길이는 SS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삼중겹 지그재그 재봉은 일반 지그재그 재봉을 사용할 수 없는 두꺼운 신축성 천을 재봉하는 데 사용되며 장식 겉바느질 재봉에도 사용됩니다. 이 기능은 PS53 기종은 재봉 모양 10번, STAR 2302, PS55 기종은 16번, STAR 2402, PS57 기종은 21번을 사용하시고 땀 길이는 SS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단추구멍을 만들기 전 연습천에 단추구멍 만드는 연습을 하십시오. 얇고 부드러운 천에 단추구멍을 만들 경우에는 천 뒷면에 접착심을 댑니다. 단추구멍 노루발을 끼우고 단추구멍 노루발을 최대한 뒤로 밉니다. 초크로 천의 단추구멍의 길이와 위치를 표시합니다. 노루발 아래에 천을 놓은 상태에서 재봉될 위치를 확인합니다. 재봉 모양을 1번에 맞추고 땀 길이는 F와 1번 사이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단추판을 열고 단추를 끼워 단추구멍 노루발을 부착시킵니다. 단추구멍 레버를 내려 뒤로 1회 밀어줍니다. 단추구멍 제작 시에 항상 레버를 1회 뒤로 밀어줍니다. 자동으로 순서에 맞춰 재봉이 됩니다. 단추구멍 제작이 끝나면 재봉을 멈추고 낱개 칼을 사용해 원단을 잘라 구멍을 만듭니다. 단추구멍 노루발에 부착이 어려운 단추의 구멍 제작 시에는 단추판을 단추 길이만큼 벌려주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재봉 모양을 AC에 맞추고 땀 길이는 F와 1번 사이에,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단추구멍 노루발로 교환합니다. 노루발을 내리고 대여섯 땀 정도 재봉합니다. 바늘의 위치가 왼쪽으로 가면 재봉을 멈추고 바늘을 올립니다. 재봉 모양을 B에 맞춥니다. 단추의 길이만큼 바느질합니다. 바늘의 위치가 왼쪽으로 가면 바늘을 올립니다. 재봉 모양을 AC에 놓습니다. 대여섯 땀을 재봉합니다. 바늘의 위치가 왼쪽으로 가면 재봉을 멈추고 바늘을 올립니다. 모양 선택 다이얼을 D에 놓습니다. 1단계에서 재봉한 위치에 도달할 때까지 재봉한 후 재봉을 멈추고 낱개 칼을 사용해 원단을 잘라 구멍을 만듭니다. 왼쪽 줄이 성글면 단추구멍 미세조정 나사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돌리고 너무 조밀하면 플러스 방향으로 돌립니다. 톱니를 내려 재봉 모양 3번을 선택한 후 단추구멍 사이의 거리를 재고 땀폭을 조절합니다. 톱니 위치 조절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어 톱니가 움직이지 않게 합니다. 단추를 노루발과 천 사이에 놓고 바늘이 단추구멍에 맞는지 확인한 후 재봉합니다. 느린 속도로 10땀 정도 재봉합니다. 바느질감을 떼어낸 후 밑실과 윗실을 자르고 천의 뒤쪽에서 두 실을 매듭지어줍니다. 재봉 모양을 2번에 맞추고 땀 길이는 2, 3번 정도에 땀폭 다이얼은 3번에 놓습니다. 지퍼 노루발은 다양한 형태의 지퍼를 달 때 사용되며 지퍼의 오른쪽과 왼쪽을 쉽게 이동시키면서 재봉할 수 있습니다. 지퍼의 오른쪽을 재봉할 때는 노루발 홀더를 지퍼 노루발의 왼쪽에 부착하고 지퍼의 왼쪽을 재봉할 때는 노루발 홀더를 지퍼 노루발의 오른쪽에 부착합니다. 재봉 모양을 2번에 맞추시고 땀 길이는 4번에 놓습니다. 윗실 장력을 2번에 맞추어 윗실의 장력을 헐겁게 하여 밑실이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밑실을 당겨서 주름을 잡습니다. 재봉 모양을 2번에 맞추고 톱니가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재봉할 천을 조심스럽게 뒤로 밀었다 앞으로 당겼다 하면서 바느질을 합니다. 원단의 폭이 좁은 경우 후진 레버를 사용해 앞뒤 재봉하시어 감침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재봉 모양을 2번에 맞추고 땀 길이는 4번, 땀폭은 3번에 맞춥니다. 재봉한 선이 천 조각 위에 평행하게 덮일 때까지 계속합니다. 아플리케는 천 조각을 잘라서 옷이나 옷감에 장식을 하는 데 사용됩니다. 재봉 모양을 3번에 맞추시고 땀 길이는 필요에 따라 1, 2번을, 땀폭은 3에서 7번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재봉 후 여분의 천을 잘라내 주십시오. 재봉 모양을 3번에 맞추시고 글자나 자수의 폭에 따라 땀폭을 선택하여 맞추시고 톱니 위치 조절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어 톱니가 움직이지 않게 합니다. 자수 틀을 사용하여 원단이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원단 위에 글씨나 자수 모양을 그립니다. 노루발을 완전히 제거하고 노루발 레버를 내립니다. 풀리를 돌려 밑실을 끌어올리고 몇 땀을 재봉한 후 밑그림을 그린 대로 재봉해줍니다. 이 세 가지의 노루발은 재봉 퀼트 작업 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별도 판매용입니다. 재봉 퀼트는 전문 교육장에서 별도의 교육을 받으신 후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노루발을 제거하여 워킹 노루발로 교체를 하며 노루발의 디귿자 화살표 부분이 바늘 조임 나사를 감싸게 결합하고 노루발 조임 나사로 노루발을 고정시켜 나사를 조입니다. 재봉 모양을 용도에 따라 2, 3번 중 선택하여 맞추시고 땀 길이는 4번에, 땀폭 다이얼은 3번에 놓습니다. 워킹 노루발로 재봉 시 중속이나 저속으로 재봉해 주십시오. 노루발을 제거하여 퀼팅 노루발로 교체를 하며 노루발의 화살표 철사 부분이 바늘 조임 나사 위에 걸치도록 하고 노루발 조임 나사로 노루발을 고정시켜 나사를 조입니다. 재봉 모양을 3번에, 땀폭 다이얼은 3번에 맞추시고 톱니 위치 조절 레버를 오른쪽으로 밀어 톱니가 움직이지 않게 합니다. 밑그림을 그린 대로 재봉해줍니다. 노루발을 제거하여 4분의 1인치 퀼팅 노루발로 교체하여 재봉합니다. 땀 길이를 선택하여 놓습니다. 이 노루발은 4분의 1인치로 재봉폭을 맞추어 재봉할 때 사용합니다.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뺍니다. 면판에 나사를 풀어 재봉기에서 면판을 분리합니다. 전구를 교환합니다. STAR 기종의 경우에는 전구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동일한 종류의 전구를 사용하십시오. 면판을 부착하고 나사를 조입니다. 전원 스위치를 끕니다. 바늘과 노루발을 올립니다. 바늘 조임 나사를 풀어 바늘과 노루발을 제거합니다. 동전을 사용하여 침판 나사를 풀어 침판을 제거합니다. 복집을 꺼냅니다. 실 보푸라기와 먼지를 제거하고 톱니 사이에 낀 먼지를 드라이버로 제거합니다. 청소 후 분해 역순으로 조립합니다.